네, 제 뒤로 영상 하나가 나가고 있습니다. 자, 볼륨 좀 키워주시죠. 블랙수트에 짙은 선글라스, 톱스타를 보호하기 위해서 아낌없이 몸을 던지는 사람, 바로 보디가드죠. 지금 익숙한 음악이 흐르고 있습니다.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구십이 년 개봉작 영화 보디가드의 한 장면이었는데요. 이 늠름하고 멋있는 모습에 경호원들의 세계가 한때 큰 관심이었습니다. 자, 요즘 이런 경호원의 세계가 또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 씨엔엔 방송이 북한 경호원들의 훈련 영상을 공개를 한 건데요. 영상은 보시다시피 충격적입니다. 머리로 돌을 깨는가 하면 몸에 이렇게 도끼를 내려치는 모습도 담겨 있습니다. 이런 엽기적인 훈련 과연 사실일까요? 온몸으로 이런 훈련을 받은 그가 지금 와이티엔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자, 또 다른 호기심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청와대 경호원들은 어떨까요? 직접 비교해 보시죠. 남북한 최고 지도자의 곁을 지켰던 보디가드, 지금 이슈 대담에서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예. 어, 앞에서 말씀 들으신 대로 지금 이 자리에는 두 분 나와 계시죠? 이십여 년간 대통령 경호 임무를 수행했던 경남대학교 경호비서학부 유형창 교수, 그리고 십 년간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경호를 맡았던 탈북자 이영국 씨 두 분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두 분이 이렇게 마주 앉게 된 거는 운명인가요? <laughs> 그 운명이라고 봐야겠죠.
묘하구만요.
예, 묘한 거죠. 예. 아, 우선 말이에요. 씨엔엔 방송 그 저 보셨죠?
예, 예, 예,
직접 또 이제 얘기도 그 씨엔엔에 해주시고, 바로 어제였던가요?
예, 예, 예.
그저께였던가요?
어제, 예,
어제였죠. 씨엔엔 이렇게 출연하시고 얘기, 말씀하셨는데, 지금 우리가 본 영상 진짜입니까?
예. 저거는 경, 실제 경호원이 하는 동작이 아니고요. 그 북한의 십오 격술연구소에서 저렇게 훈련을 해가지고 저분들이 우리 경호 교관을 와서 저렇게 훈련을 시킵니다.
음, 실제로.
실제. 예, 이렇게 몽둥이도 맞아보고 배에다 주철 넣고, 이거는 외압적 기압을 있지 않습니까? 기압, 정신력 이런 데를 만들기 위한 그 수단이죠. 독재국가에서.
음, 아니 근데 아무리 저거래도, 아니 그 저 뭐죠?
<laughs> 예, 예, 예.
도끼 망치로 막 배를 때리고 그거.
그래서 지네 때리니까 이게 근육이 발달했고 자기가 맞으면 아프면은 기압이 안 되겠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걸, 그걸 저도 이장 오십 남아 되니까 그때 어떻게 저거 했을까 이런 생각이 좀, 좀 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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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렇군요. <laughs> 유 교수님, 우리나라도 경호원도 훈련 많이 하죠.
예. 그렇죠. 훈련을 많이 하는데 저건 뭐 경우가 아니죠.
차력 <laughs> 차력, 알겠어요.
그렇죠. 차력이죠. 차력이죠. 예.
예, 차력 같아요.
차력이고 무력적이고 무술적인 행태를 하나의 이제 가시적인 것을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쇼맨적인 거지, 이건 경호와 아무 상관없는 거죠.
겁먹어라. 어, 겁먹어라. 어.
대통령 경호실에서 입시를 할 때에는 경호에 관련, 무도에 관련돼서는 아예 시험에 과목이 없습니다.
음.
오히려 정신력이라든지 순발력이라든지 예지력, 그런 마인드 컨트롤, 냉엄한 자기 관리, 이런 쪽으로 중점을 많이 두고 있죠.
음. 음.
그래서 일, 어, 일박 이일 동안 심층 면접을 합니다.
음.
인간성이라든지 그 기저에 깔려있는 이 사람의 형태라든지 이런 거를 봄으로 인해서 어떠한, 어, 위험에 어떻게 대처할 건가, 이런 쪽으로서의 어떤 숙달과 훈련이 돼야지, 저건 하나의, 아, 가시적인 것밖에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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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시용, 보여주기. 보여주기용.
네.
사실 그, 지금 유 교수님 말씀이 맞긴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아니, 뭐, 김정일이나 뭐 이런 사람 호위할 때 뭐 망치로 대신 맞은 건, 아, 총도 맞는데 그건 당연히 맞겠죠.
저기 어째 저렇게 나왔는가 하면요.
예.
사실은 정신력 키우, 뭐야, 키우는데도 저거는 육체적 정신을 배양시키는 데서는 괜찮습니다.
예.
그러나 저렇게 사회, 독재국가에 저렇게 하는 거는 김일성이가 옛날에 육이오 때 남쪽으로 나왔다. 그때는 운동기제도 다 발전 못했고 하니까 저런 훈련들이 그때 많이 뭐 좀, 좀 위협을 받았다.
음.
그때는 총도 제대로 못 쏘고 하니까 총이 없을 때 몸으로 막을 수 있는 앞으로의 준비까지 해라.
음.
그래서 저런 걸 했습니다. 사실은. 네. 그러니까 우리 남한에서 볼 때는 저기가 좀 가시적이고 그렇습니다.
음.
또 그러나 이북에서 볼 때는 자기가 이북에서 실제 경호를 하면서 격술이란 게 뭐인가 하면요.
예.
가라데하고 우리 태권도 발차기하고 유술하고 종합해 놓은 게 격술입니다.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관절도 꺾고 총질 때 총목, 발, 발목도 다 꺾어버리고 관절 꺾기까지 다 합니다.
음. 음.
실제. 근데 그거는 정신력의 거의 한 팔십 퍼센트죠.
음. 글쎄.
기본은 사격이죠.
아니, 막 날르네.
<laughs> 예.
저, 나, 나, 저, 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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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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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거, 저게, 저게 차력이죠, 저거는 진짜.
아, 우리 저희도요, 손이가 진해고 두드려가지고 위에서 하라니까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럼 이 손이 다 썩어서 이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럼 백도를 이렇게 치면은 이 어깨를 힘주거든요.
예. 어.
기합 좀 치면은 한 열 장씩 나갑니다.
음.
다른 사람 못하는 사람은 또 거기서 밀리죠. 그러니까 정신력 쪽으로 그거 밀고 나가니까 집단주의니까 저렇게 해야 돼요, 또.
음. <laughs> 이게 참.
<laughs> 예, 예.
근데요, 유 교수님.
예.
예.
우리나라는 경호실, 경호 요원들을 어떻게 뽑습니까? 공채로 뽑나요?
그렇습니다.
공채로 원하는 사람들 가가지고, 아,
공채로, 네, 뽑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경쟁률을 통과해서, 어, 채용을 하는데, 먼저, 어, 의학 실력 같은 거는 아예 이제는 시험을 보지 않고, 어, 사전에 이제 공공기관에서 발행하는 그런, 예, 토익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들어가고, 그 외에는 이제 일반 상식이라든지 법률 쪽이 관련되는 걸 하게 되고, 방금 이야기한 대로 이제 일, 일박 이일 동안 이제 심층 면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음, 아, 뭐, 그 말씀하신 토, 토익이나 뭐 이런 거. 예, 예. 예. 심층면.
심, 일박 이일 동안.
일박 이일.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기존 경호관들이 계속 같이 함께 행동을 하면서 그 사람의 이제 양태를, 형태를 봄으로 해서 관찰해야 되는 거죠.
음. 관찰하는군요. 어.
그래서, 어, 어떤 충성심이라든 그런 쪽에 굉장히 이 중요도를 주고, 어, 무엇보다도 가장 근접해서 총을 차고 있다는 것은 피경호인에게 가장 위해 요소로 다가올 수도 있는 문제니까, 그러한 데 대한 어떤 국가의 충성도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리가 어, 중점을 두고 관리하고 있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일박 이일 동안 면접을 한다. 그, 저, 고, 일반 고시도요. 일박 이일은 안 해요.
그렇습니다.
아침, 아침부터 밤까지만 면접을 하는데 일박 이일 면접을 한다면, 그렇게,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하나의 포인트죠. 네.
그, 북한은 어떤 식으로 채용을 합니까?
그 당에서 하는데요.
예.
한반도의 일입니다.
만대 일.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거기에 뽑히면은 완전히 이건 가문의 영광이 되는 거네요.
예. 가문의 영광이죠.
어.
그러니까 이 정신, 예, 가문의 영광이죠.
그럼 이 선생님 댁도 가문의 영광이셨네요.
근데 우리 부모들은 그거 몰랐죠.
어.
내가 경호한 거 몰랐어요.
아, 몰랐어요?
일체 비밀 엄수를 위해서 우리는 경호를 하면 내 몸이가 나는 김정일을 위해서 바친다는 몸이지 뭐 사생활이나 사회적 이런 게 하나 없습니다.
어. 예.
잡념이.
가족들한테는 뭐 그래도 혜택이 돌아가는 거 그런 건 없어요?
아, 돌, 모르게 돌아가죠. 뒤로. 예.
어.
그게 뭐 취직이라든가 가족들이 취직 문제라든가 또 좋은 쪽으로 또 김정일 그 가게 쪽으로 자꾸 흘러가는 거죠.
예. 어. 예.
그런 게 있고 또 뭐 물질적 선물이라도 주든가.
어.
그다음 본인이 혜택은 내가 그래서 그 경호원 한 덕에 김일성 고급대학교를 졸업하고 무산군당 군사부 부장까지 직책까지 받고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미래까지 해줍니다.
예.
십 년이란 기간은 정말 그 견디기가 정신력이라든가 그 인상 하나 잘못 쓰면 나가지 못합니다.
어. 음.
또 호상간의 대관계를 잘못해도 이 사람을 배제시킵니다. 그러니까 내 경호원이지만 권력을 그만큼 총을 몇십 대 가졌지만은 밖에 나가서 나가기 전까지는 또 나를 또 감시하는 거죠.
음. 아니, 근데 만대 일은 그럼 뭘 기준으로 뽑아요?
만대일이라는 게 이분 공산체제니까 첫째 충성심입니다.
예.
그 다음에 충성심을 하자니까 우리 가게를 팔 촌까지 따져야 됩니다.
어, 충성심을 테스트하는 게 가계로 이제 하는 거군요.
내 친척 관계를 예예 팔 촌까지 따져야 되죠.
사도나 팔촌까지. 어.
그게 우선 따져야 되고, 두 번째는 뭐인가 하면요, 건강 실태라든가 그 다음에 내 성격이라든가 이런 걸 다 따지는 게 육 개월 걸립니다.
네. 어.
군에서 하고 도에서 하고 중앙에서 하고 그리고 <laughs> 내려와서 그 과정이 육 개월 동안 뽑습니다. 그래서 다 떨어지고 나면은 한 개 도에서, 뭐 함경도에서 열 명밖에 안 뽑힙니다.
어.
그러면 매 도에서 열 명 뽑으면 한 백 명 정도밖에 안 뽑, 한 해.
그렇게 <laughs> 해서 갑니다.
어, 그렇군요.
예, 예, 예.
그, 그 뽑힌 사람을 이제 저런 차력으로 <laughs> 이제 어, 이 차력단을 만드는 거군요.
예, 예, 예. 그래 또 거기는 그렇게 다 충성분자들, 진짜 북한에서는 최고의 분자들만 모인 데서 또 거기서 경쟁률이 엄청납니다.
어. 예.
그러니까 거기서 백이 나가자면은 내 정신적 의지가 없으면 사람 못 납니다.
어.
예, 예.
음.
호위사령부는, 어, 이런 호위사업도 있지만도 그러한 어떤 그 충성사업이 더 많죠. 보면은 기쁨조 관리라든지
네.
음.
만족조 관리, 뭐 이런 다양한 사업들이 있고, 또 군수물자라든지 또 뭐 수령 쪽에 들어가는 물건에 대한 수입 문제, 이런 다양한 호위사령부의 그 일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좀 더 그 관찰하고 좀 중요시해야 되겠죠.
예.
음, 그렇죠. 그런데 유 교수님, 어, 유 교수님도 보니까 아주 호위사령부대 잘하고 계세요.
제가 좀 그쪽으로 탈북자들 한 이백 명 심천 면접했은 적이 있었습니다.
아,
음.
네네.
경호원, 경, 경호실에 계셨을 때, 아, 아,
네. 그래서 별각이라든지, 그 다음에 북한의 호위사령부가 경호의 어떤 전환점을 맞은 거는 김대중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의 방북으로 인해서, 어, 이 장비라든지 경호의 방법, 지금 저러한 사진 같은 것도 선글라스라든지 그 다음에 무전기를 이렇게 꼬아줘 가지고 돌릴 수 있도록 유연성을 가질 수 있는 저런 장비라는 것은 우리가 상당히 많은 것을 가르쳐 준 것밖에 안 되죠.
선글라스. 어, 아니, 그, 저, 우리 이
<laughs>
예, 예.
선생님이 북한에서 경호할 때 저렇게 선글라스 끼고, 이, 이 저처럼, 예? 이것도 끼고 그랬습니까, 리니어도?
예, 예수반은 낍니다.
예.
이미전에 꼈고, 선글라스는 현재까지도 이북에서는 안 낍니다. 존엄성, 왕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어, 그렇죠.
그리고 내 성, 건방지고 아직이 우리 자유민주주의처럼 모든 걸 편안하게 하는 게 아니고 인식이 선글라스 끌 때는 마치 내가 그만하고 내 눈길이 김정일을 경호할 사람이 김정일을 감시하는 꼴이 되는 겁니다.
아, 선글라스 끼면 건방지다. 예. 예. 음. 예.
김정일하고 항상 경호는 반대를 서야 되거든요.
예.
그런데 그러니까 김정일이 그거 제일 싫어했거든요. 그리고 뒤에서 악수를 하거나 내가 이렇게 행사 나갔는데 아는 사람끼리 좀 웃음이 말 조금씩 하면은 그, 그냥 그 사람은 없어집니다.
어.
<laughs> 우리하고 좀 엄연하게 이 집사장 자유민주주의하고 독재국가하고 다른 게 많습니다.
어. 어.
예.
야, 근데 유 교수님 말씀 들으니까 진짜 상대를 알아야지 우리도 이긴다고 진짜 연구를 많이 하셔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전 깜짝 놀랐어요.
그렇습니다.
유 교수님이 어떻게 이렇게 북한을, <laughs> 북한 다 잘하시나.
그, 이 호위사령부에 관련돼서는 저희들이 이, 제가 현직에 있을 때나 또 이렇게 나와서 학문적으로, 어, 논문 쪽으로도 많이 접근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에서 나오는, 어, 월간 조선이라든 이런 화보집이 잘 돼 있습니다.
음, 예. 예.
그 사진을 면밀히 그, 예, 분석을 하면은요, 호위 사업에 대한 것들을 아주 잘 파악할 수 있죠.
그 분석을 하시는구나. 아하.
저희들 전문가들이 보면은.
예.
그래서 뭐 열차라든지 이, 이 근접 도보 대응이라든지 그 다음에 예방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보면 알 수가 있죠.
예.
네.
지금 유 교수님이 열차 얘기를 했는데 김정일이 열차 타고 다녔죠.
예, 예, 예.
김정일이는.
예, 예, 열차 탔습니다.
그러면 그 열차 경호가 굉장히 더 힘들지 않아요?
아니죠. 아니, 더 힘들죠.
예.
인원이 많이 동원되고 많이 힘든데 열차가 안전한 건 왜 이북 실태에서는 안전합니다. 왜 안전한가 하면요.
아, 저 예전에 그 용, 아, 뭐죠? 어디죠? 그 왜 역, 용천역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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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용천역 사건,
함, 뭐야, 저 신의주 쪽에, 예, 예.
사건도 있었잖아요.
폭발 사건.
예, 예, 예.
예, 예.
네.
근데 왜 그 안전한가 그것부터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이 부분은 우리 자유민주, 우리 대한민국처럼 고속도가 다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음,
원산까지 고속도가 돼 있고, 또 시청까지 자강도라는 게 군수품이 있습니다.
예. 음,
거기까지 고속도가 돼 있고, 그 다음에 함경도라면 뒤가자면 도로가 옛날에 우리 그 옛날에 그 조선시대나 같습니다. 그러니까 벤츠가 낮지 않습니까?
어, <laughs>
배때기 끓여서 못 댕깁니다. 그러니까 열차를 우선 운영하고, 열차길은 다 나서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열차를 운영하고, 또 인원과 장비와 노력이 많이 들어가도 그, 그, 그 독, 독재 사이는 그 관계 없지 않습니까?
어,
그게 그렇게 가고, 두 번째는 배가 빠릅니다.
음,
함흥에서 그 뭐야, 함흥까지, 아, 뭐야, 원산에서 함흥까지 두 시간 사십 분이면 배를 들어갑니다. 노트가 사십오 노트입니다.
음,
지금 김정은이가 그 유화 노트로, 보트로 타고 나왔죠.
어, 예.
그게 어뢰정보다 더, 더 빠릅니다.
어,
어뢰정이 삼십오 노트입니다. 그게 사십오 노트입니다.
어, 어,
예? 엔진 네 개 달고 움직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안전성을 강화했어요. 그리고 모든 게 방탄을 댔고, 폭발했을 때는 통계 까지는 게 아니라 제각기 다 까져나가게.
음, 어,
기차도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다. 예, 예, 예.
어.
북한의 열차 호위 사업 중에서 경호의 방법 중에서 저희들이 좀 파악하고 있는 거는 사전에 열차를 먼저 띄웁니다.
예, 예.
그러니까 가짜 열차죠, 그거는.
본 열차가 가기 전에 동일한 열차가 먼저 가는 거죠.
예. 어, 겉모양 똑같은 거.
그렇게 하고, 네, 똑같은 거죠.
예.
그렇게 해서 먼저 선발을 활동하게 함으로 해서 미리 가는 안전을 강구하고, 그 다음에 뭐 북한은 워낙이 그 무소불위니까 아예 철길에다가 그 일반 그 인민보위부 병력들을 동원해 가지고 아예 병력을 깔아버리는 거죠.
음, 예, 예, 예. 어, 어.
주요 위해, 위해 지역에는. 특히 용천 사고나 폭발 사고 난 뒤에는 철로에 그 병력 동원하는 게 배로 늘어났던 그런 사례가 있는 거죠.
그게 배로 늘어났다라는 것은 돌이켜본다면 용천역 폭발 사고가 모종의 기도였었다는 것을 오히려 반증하는 거 아닌가요?
반증하는 결과였죠.
아주 맞죠?
어, 맞죠?
맞습니다. 네.
맞죠? 근데 왜 그랬는가 하면은 용천 사건 행상으로 일어난 걸 보면은요, 우리가 행사를 한다면은 열차가 본대, 기본 본대 김정일이 타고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선발대 있습니다.
예.
후발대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 한 개 편성이가 열여섯 방통에다가 내지 스물 방통입니다.
어.
음. 그리고 모든 게 다 방탄을 댔습니다.
예.
물까지, 차까지, 그다음 우리 경호차까지, 총알, 그다음 포 다 싣고 가거든요.
어. 어.
그래 이렇게 하는데 경호 그 사회안전부 그 사람들은 그 행사를 역, 역전에 지키는 거를 다 오백 미터 밖에서 지킵니다.
음. 그렇죠. 음. 예.
끈총이가 아무리 싸야 오십 미터밖에 안 나갑니다.
어.
그러니까 기정을 그렇게 만들어서 서로 또 감시를 합니다. 안을 접근 못하게. 그렇죠.
음.
그래서 온 그 가는 철도로 다 갑니다. 그러면 두 시간 한 번씩 기차가 뜁니다.
어.
전기 철도를 다 꺼버립니다. 전기를. 그럼 모든 차들은 대기시키고 내연기관차 러시아제인데요.
어.
만 오천 마력입니다. 그걸 앞뒤 다 달고, 앞에 달고 뒤에 답니다.
음.
하나 고장나면 뒤에 또 굴고 나가는 겁니다.
어.
그렇게 돈을 많이 들였죠.
음.
예, <laughs> 그렇게 보면 됩니다.
지금 네 가지 규칙이 나. 커튼 열지 말고 차창밖 내다보지 말고 목적지까지 잠을 자고 화장실은 군인과 함께 간다. 예, 참 힘들게 살았군요.
근데 열차는요, 열차는요, 아니, 열차는 내다 봐도 우리처럼 썬팅한 게 아니고 방탄 유리로 갈색, 진한 갈색으로 다 돼 있습니다.
<laughs> 아니 사실 그렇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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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총알이가 우리가 철판을요, 에이케이 소총으로 쏘면은 백 미터에서 그 십이 밀리미터 강판을 뚫고 나갑니다.
예, 예,
무시하리 백에서.
어,
근데 우리 그 총으로 그 창문에다 대고 오십 미터 쏴도 안 뚫립니다.
알겠습니다. 참, 아니 남과 북이 이렇게 경호하시는 분들이 딱 모여가지고 말씀하시니까 진짜 잘하시네요.
예.
북한도 아마 우리 집 경호를 눈여겨보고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죠?
예, 예.
예, 예, 예.
특히 두 번의 방북으로 인해서 상당히 북한이 많은 것을 파악했다고 볼 수 있죠.
예.
알겠습니다.
네.
예, 두 분 말씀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예.